병원을 감시하기 위해 카메라를 모두 재배치?
그쪽이 먼저 우리의 눈을 피하기 위해 벌인 일 아닙니까? 우리는 정당한 볼 권리를 주장하는 것입니다만.
어이가 없어서. 제 병원은 제 관할이에요. 이런 월권 행위를 계속한다면 참지 않겠어요?
허, 참지 않으면 어쩔 겁니까? 10명도 안 되는 의무반 전체를 끌고 나와서 시위라도 하려는 겁니까? 아니, 의무반 주제에 저희 공무반에게 저항하는 이런 형태 자체가 월권 아닙니까? 지금 누가 누굴 참아주고 있다고 생각하시죠?
뭐라고요?
정말 추하군요, 힐데.
내가 그 힐데 같은 찌그레기랑 협력까지 했을 정도면
정식 의사가 되고 싶어서 레지던트와 의사 사이의 중간 단계를 스스로 만들어버린 겁니까?
얌전히 대학병원 레지던트로 찌그러져 있으란 말이야!
너희들은 왜 나의 노력을, 다정함을 몰라주는 거야?
지금 절 치신 겁니까?
너희들은 내가 아니었으면 진작에 벌레만도 못하게 죽어버렸어!